12번 문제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양수 ABC에 대하여 다음의 식이 최소값을 가질 때에 그때의 AB 값이 N1, BC는 N2, CA는 N3라고 하자. 그때의 최소값을 구하고 N1, N2, N3까지 구해달라. 이런 문제야. 자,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게 이런 식의 최소값을 구해야 되지. 그지? 근데 일반적으로 이런 식의 최소값을 구하려면 합의 최소니까 얘를 전개해서 알아봐야 되는 게 그게 원래 맞는 거야. 그치? 하지만 만약에 각각의 최소를 구해서 그 최소가 될 때의 등호 성립 조건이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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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에 만족하는 ABC가 존재한다면 그렇게 각각의 최소가 되는 값을 구해서 구해도 된다는 거야. 자, 한번 일단 말로만 하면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일단 해봅시다. 그러니까 이제 각각이 최소가 되는 그 값을 구해주는 거예요. 너가 언제 최소? 2배의 루트 b분의 a가 최소값이야. 그때 등호 성립 조건 한번 살펴볼까? 자, 그럼 언제 최소야? 하면 a와 b분의 1이 같을 때 최소야. 그 같을 때 어떤 값을 가져? 2분의 루트 b분의 a라는 값을 가져요. 너의 최소값은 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그지? 그래서 언제 이 등호가 성립한다고? a랑 b분의 1이 같을 때. 등호 성립 조건은 a가 b분의 1일 때. 자, 이쪽으로 갑시다. 너도 산술기하를 그대로 적용해서 너는 2배의 루트 c분의 4b야 라고 할 수 있어. 자, 그러면은 너의 최소값은 얘인데 언제 b랑 c분의 4가 같을 때 최소값 너를 가져 라고 할 수 있겠지. 자, b가 c분의 4랑 같을 때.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해보자. 산술기하 2배의 루트 a분의 9c. 자, 그러면 얘의 최소값은 이놈이고 언제 등호가 성립해? 이 등호 성립한다는 게 최소가 된다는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너네 둘의 등호 성립 조건은 c는 a분의 9일 때 이런 최소값을 가져요 라고 할 수 있어. 자, 그러면 각각이 최소가 되었을 때는 언제냐면 이거 잠깐 지우겠습니다. 자, 너는 그래서 전체적으로 너의 최소와 너의 최소, 너의 최소들을 다 곱하면 이 식의 최소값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지. 그러면 최소값들을 다 곱한 2 곱하기 2 곱하기 2에서 8 루트, 자, 얘네들 b분의 a 곱하기 C분의 4b 곱하기 A분의 9C라고 이렇게 써서 약분을 좀 진행해보면 이렇게 C, A, B, C가 문자가 다 사라져요. 그래서 결국에 니놈의 값은 8 루트 4, 9, 36 이라고 할 수 있고 6, 8에 48이다. 그래서 내가 맘 편하게 그냥 너놈의 최소값은 48이다 라고 그냥 해버리고 싶은데 확인해야 될 게 있어. 뭐냐면 그럼 니네가 다 각각이 최소가 됐다는 거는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을 했을 때라는 거야. 그러면 너네가 셋이 동시에 만족할 수 있냐, 그거를 우리가 따져봐야 돼. 자, 우선은 네가 AB는 1이라는 식이고요. 너는 BC가 4라는 식이고 BC는 4, AC는 9다라는 이런 식인데 얘네 셋이 동시에 성립하는 ABC 값이 존재하면 그러면 이러한 최소값 48을 가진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너네 셋이 동시에 만족하지, 너네가 만족하는, 동시에 만족하는 ABC 값을 찾아봐야 돼요. 한번 찾아봅시다. 그럼 나는 얘네들 이제 연립을 해야 돼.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걸로 얘를 나눠줄 거야. 너 나누기 너를 할 거야. 그럼 어떻게 되지? A분의 C는 좌변, 1분의 4 해서 너는 4야. 이렇게 되지, 그지? 그래서 요식 잠깐 정리해보면 C는 4A다 라고 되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연립을 해주면 C 자리에 4를 집어넣어. 그러면 C 자리에 4A 넣어, 4A. 그럼 4A 제곱은 9 해가지고 A 값은 2분의 3이다 이렇게 되죠. 왜냐면 양수니까, 양수라고 했으니까. A가 2분의 3이면 괜찮네. 그 다음에 2분의 3 여기 C 자리에 A 자리에 다시 넣어서 C 값을 구해보면 C는 4 곱했으니까 6이고, C가 6이고 C 6이니까 B는 또 뭐야? B가 6분의 4니까 3분의 2. 그러니까 지금 봐봐. 이 세 개의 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ABC 값이 이렇게 존재하죠. 존재하니까 너네가 각각이 전부 다 최소가 될 때의 등호 성립 조건을 만족하는 놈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48을 각각이 최소일 때의 최소값 이렇게 해서 48 구할 수가 있다는 거지. 자, 이제 답으로 이제 넘어가 보면 그때 최소값을 m이라고 했으니까 m이 이제 48인 거고, 요 값을 우리가 n1이라고 하겠다. 너는 n2, 너는 n3라고 했으니까 얘네들을 이제 다 더해주면은 답이 나오는 겁니다.